네, 저번 시간에 빌립보서 말씀을 나눴었는데요. 제가 시간이 많이 지난 관계로 제가 복습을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육에서 육 절을 함께 봤었는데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헬라어로 감사라는 단어를 저희가 함께 다루었었는데요. 유카리스토라는 말입니다. 근데 유카리스토가 감사라는 뜻과 함께 성찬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성찬식은 무엇을 기념하는 거죠? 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의 살인 떡과 예수님의 피인 그 포도주를 우리가 나눌 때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니까 자연스럽게 감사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카리스토라는 단어가 감사를 뜻하기도 하고 성찬식을 그렇게 뜻하기도 한다고 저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큰 다툼이 있어서 그렇게 나누어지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네, 그 상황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었던 것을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요, 빌립보 교회의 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그 빌립보 교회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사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모두를 위해 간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바울처럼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떤 것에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무너지고 그리고 다시 세워지고 무엇인가 가지고 있고 가지고 없고 그리고 누군가가 네, 발을 걸고 꼬집고 네, 무엇을 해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신경도 쓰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넘어지면 툭툭 털고 일어나서 그리고 다시 한 곳만 보고 갑니다. 그리고 옆에서 그렇게 그렇게 계속 괴롭혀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니까 계속 괴롭히었던 그 세상이 오히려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붙은 별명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신월제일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도 이렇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어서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칠 절을 그렇게 또 함께 읽고 그리고 팔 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칠 절, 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너희 무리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너희 무리라고 표현하는 이 사람들이 누군지, 예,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성도들은 이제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성경에서 말하는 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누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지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로 정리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칠 절의 끝부분을 보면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은혜에 참여한 자. 네, 감사합니다. 은혜에 참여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그리스도인은 첫 번째로 은혜에 참여한 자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어떠한 직분을 가지고 있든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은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라는 단어를 보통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죠. 목사님께서도 저번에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설교를 듣고 나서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이렇게 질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설, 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은혜는 저희가 그렇게 평소에 사용하는 은혜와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어떤 것일까요? 네, 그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호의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려면요, 먼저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각해야 합니다. 이런 나에게, 이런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 오랫동안 교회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그리고 저 또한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 목사님은 모태신앙이셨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늘 교회에 살다시피 하셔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에 다니는 아, 그 교회에 계신 목사님이 이제 이 어린 분한테, 어린 목사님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 이제 교회를 좀 그만 나와야 될 것 같다고. 너가 계속 이렇게 나오면 네가 될 수 있는 게 목사밖에 없어서 어, 이제 그만 좀 나와야 되겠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교회에 사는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행사 다 참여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뭐 교회에서 받는 상들은 빠짐없이 받았다고 합니다. 예배를 안 빠져서 개근상을 받고요. 그리고 어머니께 받은 그 헌금을 네, 잘 빼돌리지 않고 내서 헌금상도 받고요. 그리고 성경 말씀 열심히 암송해서 암송상도 받고, 그리고 또 찬양도 열심히 불러서 찬양상도 받고, 친구들 열심히 데리고 와서 전도상 받고, 그렇게 뭐 교회에서 줄 수 있는 상 다 받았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보면 그 목사님이 어린 시절이 어떤가요? 굉장히 모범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잘하면 하나님을 잘 믿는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교회에서 하는 거 전부 다 다 참여하고 상까지 받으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목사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철이 들면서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회에서 하는 것들을 다 잘하는 목사님이 진짜 못하는 게 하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목사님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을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이 잘 안 됐다고 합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이 목사님 뿐이었을까 싶습니다. 교회 이런 분이 저를 비롯해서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교회 들어오면요, 복음을 듣고 깨닫기 전에 교회 생활을 익숙하게 배웁니다. 그래서 인간성 좋고 모임 좋아해서 이런 모임 저런 모임 참석하다 보면 아는 사람 많아지고요. 그리고 인기도 많아질 수 있겠죠. 그럼 나중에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그리고 네, 전도사가 되고 목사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인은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분의 은혜, 은혜 없이는 내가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가를 깨닫고 십자가 앞에서 뼛속 깊이 절망을 맛보지 않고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은혜 없이는 오늘 또 내가 살지 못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은혜에 참여한 사람입니다. 네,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인은 성도를 얘기합니다. 네, 그럼 성도가 어떤 사람일까요? 교회를 다니면 성도가 되는 겁니까? 성도를 그대로 직역하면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디에서 불러낸 사람을 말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 불러내서 구별된 자를 얘기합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건져냄을 입은, 그래서 구별된 것이 거룩입니다. 성도라고 할 때는 불러낸 자, 그래서 구별된 자를 말합니다. 네, 구별된 자는 거룩한 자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 거룩하다고 이렇게 쉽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당연히 거룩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에서 저희를 구별하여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분은 거룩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분은 거룩해졌음에도 그 삶이 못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죄 짓고 회개하고 또 죄 짓고를 반복하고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별하여 자녀 삼으셨고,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분뿐만 아니라 삶도 거룩해지기 위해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건 죄를 지으려는 내 자신과 평생 동안 싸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매일 조금씩 조금씩 주께로 가까이 가야 되는 그런 싸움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무언가 정성을 들이고 착한 일을 많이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거룩해져 가느냐 하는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할수록 내가 다른 사람보다 주님의 보혈이 더욱 필요한 존재임을 가슴 깊이 깨달아가는 것을 거룩해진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거룩해진다고 하면은 기도를 몇 시간 하고 큐티를 몇 시간 하는지, 그리고 말씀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의 생각을 맞춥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중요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사람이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하며 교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먼저 어떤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은혜에 참여한 자, 은혜에 참여한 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짧은 구절인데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네, 그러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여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교회 개념이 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네, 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죠? 네, 맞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네, 그리스도에게, 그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달려있는 몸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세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가 등장합니다. 그 중풍병 환자의 특징이 뭐냐면요, 머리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해요. 머리로는 물건을 옮기려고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몸이 따라주질 않는 겁니다. 몸이 움직이지를 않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바로 중풍병인데요. 이렇게 몸이 그 머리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게 중풍병인데요. 어, 이게 이제 건강한 신체는 이제 이렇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머리가 지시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건강, 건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건강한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지 않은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교회는 어, 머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몸이 따라주지를 않는 겁니다. 신, 신약 성경에서 어, 이렇게 중풍병 환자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어, 그럼 우리는 이제 건강한 몸이 되기 위해서, 건강한 정말 교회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두 가지가 있죠. 그게 뭐냐면요, 잘 먹는 것이고요. 그리고 운동하는 것입니다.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확실한 방법인데요. 바로 음식을 먹는 것과 운동을 하는 것인데요. 어, 이것을 저희가 신앙적으로 적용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건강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어, 바로 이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신앙 훈련과 그리고 목양적 돌봄입니다. 우리는 신앙 훈련을 해야 합니다. 신앙 훈련이라는 것은요, 말씀을 실천하는 훈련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기도하는 것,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 그리고 말씀을 읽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신앙 훈련입니다. 그런데 이것들 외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며 특별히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고 계십니까? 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즉 전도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미션을 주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학교에 다닐 때 어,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내주시죠? 네, 맞습니다. 예, 숙제를 내주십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왜 숙제를 내주실까요? 학생들을 괴롭히려고 내주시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아이들이 시간이 남아 도니까 그 시간을 잘 때우라고 그렇게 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숙제를 목적으로 그 숙제를 내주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이들이 그 숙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그리고 그 숙제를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 숙제를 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숙제를 완전 쉽게 생각도 안 하고 풀 수 있는 것들만 내줄까요? 아니면 약간은 고민해야 되는 어쩌면 버거운 것들을 숙제로 내주실까요? 당연히 후자하겠죠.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것들, 그렇게 해야 되는 것들을 내줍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고민과 생각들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학생한테 초등학생 문제를 내면요, 중학생이 더 이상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 학생은 머리가 초등학생에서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선생님은 똑똑한 오 학년 학생한테 육 학년이 풀 수 있는 숙제를 내주십니다. 그래서 그걸 푸느라고 힘들다고 징징거리기도 하고 못하겠다고 아우성치기도 하지만 그래도 등 두들겨 가면서 같이 함께 밤새워 가면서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갈수록 태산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고 해서 기도하면요, 그리고 나중에는 찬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말씀 읽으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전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점점 갈수록 숙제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절대 여러분 혼자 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데 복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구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끝날까지, 그리고 빌립보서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내가 반드시 그 길을 함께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 건강해지기 위해 두 가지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리스도의 건강한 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그 두 번째는요, 바로 목양적 돌봄입니다. 목양적 돌봄은 심방이나 나눔을 통해서 보살핌을 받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나 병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우리를 위해 직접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심방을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필요를 들으시고 우리 아픈 곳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다 같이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네, 방금 읽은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심방하셨습니다. 목양적 돌봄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돌봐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힘들고 도움이 필요할 땐 보살핌과 돌봄을 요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목사님이나 전도사 그리고 주변의 신앙생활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이 그렇게 가지고 있는 문제나 병이 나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밥만 먹는다고 건강해질 수 없고요. 운동만 한다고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두 가지를 함께 해야 건강해지는 것처럼 신앙훈련과 목양적 돌봄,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가야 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전도만 한다고 예, 절대 건강해질 수 없고요. 심방만 한다고 그리고 나눔을 통해서 서로를 돌보기만 한다고 건강해지지는 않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해야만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월제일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모두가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오늘 또 살아갈 수 없는 우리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러한 진심으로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또한 거룩한 무리가 되어서 세상과 구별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신월제일교회 성도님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건강한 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이 하나하나 배운 것들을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가도록 힘쓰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아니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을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너무 중요한 상황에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해주시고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성도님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함께 이것을 위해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합니다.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